하나님의 뜻에 자기를 내놔요. 그리고는 십자가를 짊어집니다. 세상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쓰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요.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요. 그곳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운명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육을 입고 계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육을 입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고통과 아픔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처참한 것인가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예수님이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했지만은 그것이 내 원이지만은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왔사오니 내가 십자가를 지겠나이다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한다 이거예요.
아멘.
에스겔도 마찬가지예요. 그발 강가에서 5년 동안 노역에 시달리고 있어. 얼마나 힘이 들어. 하루 종일 죽어라고 그발 강가에서 돌을 채석을 해가지고 강둑을 쌓고 돌을 다듬어가지고 벽돌을 백석을 만들고 그런 일에 지금 노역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일당을 받는 것도 아니고 뭐 잘했다 칭찬받는 것도 아니고 죽으라고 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해가 지면은 이제 또 한 모임 장소를 끌려가가지고 종교 교육을 받고 담무스 교육을 받아. 담무스. 그 담무스 교육이 뭐냐면 농경신, 농사의 신이에요. 농사의 신. 이 농사의 신을 섬기는 방법을 교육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온갖 잡신들을 섬기는 그러한 교육을 이제 노예로 끌려가가지고 낮에 해가 떠 있을 때는 노역에 시달리고 밤에는 종교 교육을 받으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나라 잃은 백성들의 슬픔이고 고통이고 아픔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되어져 있고 축복의 나라가 되어져 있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우리가 감사해야 할 조건이 많은지 우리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며 세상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에스겔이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서 자는데 이제 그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 자고 그 날이 날수가 차니까 또 하나님이 야야야 너 오른쪽으로 40일을 더 자라. 야, 오른쪽으로 누워가지고 40일을 더 자라. 그러니까 에스겔이 어쩔 수 없어. 하루